안녕하세요. 여드름 닥터 최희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성피부가 주제인데요. 지성피부에 대한 내용 중에서도 소주제로 식초를 이용한 약산성 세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초 세안은 하루에 몇 번 하는지, 식초는 얼마나 섞어야 하는지, 식초 세안의 효과가 뭔지 등 식초 세안에 대해 궁금해 하셨던 점, 질문 주신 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순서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후에 실제 질문을 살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성피부 중에서 pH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경우에 식초 세안 같은 약산성 세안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우선 오해하시지 마셔야 할 부분은요, 지성피부면 무조건 pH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게 아니고요, 지성피부는 무조건 식초 세안을 해야 좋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거든요. 지성피부이면 pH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지성피부라 하더라도 pH 밸런스가 깨져 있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는 식초 세안은 지성피부면 무조건 식초 세안을 하십시오 라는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니고요, pH 밸런스가 깨져 있는 지성 피부에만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을 잘 이해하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십시오. 자, 그럼 어느 경우가 pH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경우냐? 여드름이 났다 하면 붉은 화농성 여드름으로 나는 경우가 바로 pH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경우입니다. 지성 피부면 아무래도 여드름이 잘 나긴 하겠죠? 근데 지성 피부여서 여드름이 나긴 나더라도 여드름의 색이 붉지 않은 여드름으로 주로 발생한다고 하면 pH 밸런스가 깨져 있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렇게 pH 밸런스가 깨져 있지 않은 분들은 약산성 세안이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붉은 화농성 여드름이 주로 나는 지성 피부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식초 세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식초 세안 후에 일반 물로 다시 헹구나요? 아니면 그대로 놔두나요? 네, 답변입니다. 이건 첨가한 식초의 양에 따라서 달라지겠는데요. 첨가한 식초의 양이 좀 많으면 일반 물로 다시 헹구시는 게 좋고요. 첨가한 식초의 양이 많지 않다면 그냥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세면대에 물을 삼분의 이 정도 받으시고 여기에 식초를 두세 방울 정도만 첨가했다고 하면 이 정도의 식초 양으로는 일반 물로 헹구실 필요 없이 그냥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세면대에 물을 삼분의 이 정도 받으시고 거기에 티스푼 하나 정도의 양을 첨가하셨다고 하면 일반 물로 다시 한번 헹구시는 게 좋겠습니다. 티스푼 하나 정도의 식초 양은 좀 많은 양의 식초 양이기 때문에 일반 물로 헹구지 않고 그냥 놔두시면 식초가 피부 표면에 장기간 남아있게 될 텐데요. 이로 인해서 피부가 자극을 받아 가렵거나 따갑거나 화끈거리거나 간혹 각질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식초 세안할 때 식초는 아무 식초나 사용하면 되나요? 농축 식초나 사과식초 같은 걸 사용해도 될까요? 네, 답변입니다. 농축 식초보다는 그냥 일반 식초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농축 식초를 사용하신다 하면은 일반 식초 사용하실 때보다 첨가하는 식초의 양을 훨씬 더 줄이셔야 합니다. 뭐 사과 식초든 현미 식초든 감 식초든 이런 거는 큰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식초 세안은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하루 두 번 하면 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예전부터 식초 세안을 꾸준히 해와서 피부가 식초 세안에 잘 적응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면 하루에 두 번 식초 세안하는 게 별 무리는 안 될 수 있는데요. 식초 세안을 처음 시도하시는 경우라고 하면 하루에 두 번 식초 세안을 하시는 거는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초 세안을 처음 시도하시는 경우라고 하면 일주일에 한 번만 식초 세안을 시도해 보세요. 그래서 피부가 별 문제가 없고 식초 세안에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하면 슬슬 천천히 식초 세안의 횟수를 늘려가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초 세안으로 피부가 잘 적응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피부에 별다른 증세가 나타나지 않는지로 판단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식초 세안 후 피부가 가렵거나 따갑거나 화끈거리거나 각질이 많이 일어나거나 하는 등의 증세가 없다고 하면 피부가 식초 세안에 잘 적응하고 있다고 판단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질문입니다. 식초 세안을 하지 않고 약산성 클렌저와 약산성 토너만 사용해도 될까요? 꼭 식초 세안을 해야만 pH 밸런스를 유지시킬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요. 네, 꼭 식초 세안을 해야만 pH 밸런스를 유지시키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말씀하신 대로 식초 세안을 하지 않고 약산성 세안제와 약산성 토너만을 사용해서도 pH 밸런스를 유지시킬 수 있는데요. 식초 세안을 하는 것은 약산성 세안제도 없고 약산성 토너도 없는 경우에 식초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약산성 세안을 할 수 있기 때문이고요. 만약에 식초 세안하기 전에 약산성 클렌저나 약산성 토너 등을 사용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내 피부에 맞는 약산성 세안제나 약산성 토너를 찾지 못했을 경우에 이때 식초 세안으로 넘어가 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뭔가 꼭 한 가지 방법으로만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내 피부에 맞는 방법이라고 하면은 어떤 방법이든 상관이 없이 내 피부에 한번 적용을 해보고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초 세안만이 능사이고 식초 세안만이 만능은 절대 아닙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pH 밸런스를 유지시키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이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식초 세안을 하면 여드름도 안 나고 번들거림도 주나요? 네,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중요한 그리고 아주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식초 세안이라고 하는 것은 pH 밸런스 유지에나 효과가 있는 것이지, 이를 통해서, 즉 식초 세안을 통해서 여드름이 안 나게 한다거나 번들거림을 줄이게 한다거나 그런 효과는 전혀 없습니다. 즉 식초 세안 자체가 여드름 치료제도 아니고 번들거림 치료제도 전혀 아니라는 뜻이죠. 아니, 식초 세안만으로 여드름도 안 나게 하고 번들거림도 줄인다고 하면 여드름 치료용 약 같은 게 왜 개발이 되고 번들거림 치료하는 약이나 시술 같은 게 왜 개발이 되겠습니까? 식초 세안 하나만 하면 되지. 식초 세안의 효과를 하나로 정리를 하자면요, 여드름은 식초 세안 전이나 식초 세안 후나 똑같이 발생을 하긴 할 겁니다. 그런데 예전에 식초 세안하기 전에는 여드름이 났다 하면 붉은 화농성 여드름이 났었는데, 식초 세안을 했더니 여드름 발생하는 개수는 똑같으나 붉은 화농성 여드름이 발생하는 그 발생 빈도는 준다라는 것이 식초 세안의 효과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성피부와 관련된 식초 세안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식초 세안이나 지성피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드름 닥터 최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